은수의 꿈.
은수의 소원은 딱 한 가지예요. 엄마, 아빠가 회사에 안 가고 은수와 함께 노는 거예요. 아침마다 은수네 집은 시끄럽습니다.
엄마, 회사 가지 마세요. 네? 아빠도 회사 가지 마세요.
아빠, 엄마는 출근 준비를 하느라 은수의 말에 대답할 시간이 없었죠. 어느 날 아침이었어요.
엄마, 회사 가지 마세요. 아빠, 아빠도요.
아빠랑 엄마 회사 가지 말까? 갑작스러운 아빠의 물음에 은수는 깜짝 놀랐어요.
회사 안 가도 괜찮아요?
오늘은 아무도 일하지 않는 날이거든. 은수는 너무 좋아서.